한 번만 더 볼게요.
씨지로 하자.
자, 한번 노래 같이 한번 불러볼게요. 시, 시, 시작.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아린이 생일 축하합니다.
오, 보자. 이번에는 돌잡이 한번 해볼게요.
아, 필요 없어.
이거는 망치야.
됐어, 됐어.
그다음에 이거는 사과. 그다음에 이건 청진기.
예술. 아, 이거는 좀 고민되네.
이거 마이크.
<laughs> 그 와중에 아버님 웃겨.
돈은 없네.
자, 한번 골라보자. 우리 아린이 잡아라.
아린이 뭐가 좋나?
잡아. 잡으세요.
나 돈이 좋다.
지아린 잡아.
금반지가 좋나?
돈, 돈이 없어요. 돈이.
아, 돈이 없나?
지금 돈이 없어요.
돈이.
네.
그것도 끼워주고.
자, 지아린 이것도 낄까 그러면? 금반지 하나 더 낄까?
자리 빨리 잡아.
하나 잡으세요. 아, 잡았어.
오, 돈을 잡았어.
이제, 이제 나온 거다.
<laughs>
잡았어요. 아, 왜 이렇게 뚱해?
어, 그거 돌, 그 돌잡이 용품 한번 내리고 돌, 돈 잡은 거 한번 인증샷 찍을게요.
아이고, 야야.
갑니다.